안녕하세요. <laughs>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상무님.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수영입니다.
<laughs> 뭐 특별한 건 없어 보이는데 굳이 여기서 시작하시는 이유는?
<laughs> 아니, 요새 우리가 이런 걸 참 되게 익숙해져 있잖아요. 이런 그 투명한 패널 같은 데가 여기저기 식당에도 그렇고, 이게 그러니까 코로나 시대 버전의 책상이죠.
아, 그래? 네.
별거 아니지만.
네.
그럼 집 구경 좀 해볼까요?
네.
예. 여기는 지금 뭐 보시다시피 그냥 책상이 있으니까 여기가 서재 같을지는 모르지만 그냥 formal bedroom이에요.
네.
Guest room.
음.
그러니까 보통 집을 보실 때 여기가 서재인지 뭔지 구별하는 방법은 closet이 있으면은 침실이에요. 그래서 네, 옷장이 있으면 bedroom으로 쳐요.
옷장이 붙어 있어야지 이제 방으로.
그게 이제 그 housing code에 옷장이 없으면 아무리 잘 꾸며져 있어도 bedroom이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런 guest room에 이런 거 화장실 뭐 다나 full bath로 따라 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 이 조명, 여기 이 foyer, 여기 이제 현관에서 들어와서 여기를 foyer라고 해요. Foyer, 현관.
예.
근데 이제 이런 현관에 이런 등들도 요새 톤들이 이런 톤이에요. 옛날에는 아주 오래된 집들을 어떻게 구별을 하냐면은 이런 등들이 금으로 번쩍번쩍하는 거 굉장히 오래된 집이고요.
주황. 네.
그 다음 집이 실버 톤으로 된 거는 조금 더 최신 집이고, 그 다음 거에 브론즈 톤이라고 그래갖고 브라운 색깔 돼 있는 거, 그런 것들 써 있는, 그런 것들 쓴 등들은 더 최신 집이었는데 요새는 등들이 요렇게 RH 스타일이라고 우리가 이제 부르는 그 조명 같은 걸 보면 요게 요새 가장 최근 집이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어요.
네. 아, 어.
그래서 조명들 보시면 여기 조명 같은 거가 요런 톤, 그 <laughs> 시대마다 썼던 그 자재나 스타일이나 이런 걸 보고 연도수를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집들이 아주 시뻘건 벽돌 쓴 집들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거 요새 잘 안 쓰시죠?
예. 옛날 거구나.
요새는 주로 뭐 그 초콜릿, 다크 초콜릿 톤이라든지 무슨 오렌지 톤, 핑크 톤, 예, 요런 톤들 쓰시는데 이제 옛날에 시뻘건 그런 벽돌 같은 것들은 요새 안 쓰죠.
아, 예. 뭐 요런 거? 예. 빨. 아,
그런데 그런 오래된 벽돌들은 요새 대세가 흰색으로 스프레이를 칠해버려요. 그래서 아주 오래된 빨간 벽돌도 그 HOA, homeowner association 같은 데서 허가를 받고 요새 스타일로 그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돈을 들이더라도 그렇게 해서 요새 스타일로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손님들이 아유, 저건 dining room이네, 뭐 formal living이네, 뭐 더 잘하시거든요.
그쵸.
그런데 정말 그 집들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새 핀터레스트라든지 그 소셜 미디어 이런 걸 봐가지고 집들에 대한 디자인이나 이런 거를 굉장히 고민들을 많이 하시고 훨씬 전문가만큼이나 좋은 소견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런 모델 홈 같은 데를 왜 굳이 오늘 또 여기서 이렇게 찍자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인테리어 디자이너들이 쓰는 소품들을 보면은요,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잘해야 되는데 요새 분들은 너무너무 그걸 잘 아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이런 모델 홈들을 다 소개를 하다 보면 아, 저런 집들이 요새 대세구나. 그걸 손님들이 알 수가 있으니까 같이 그런 것도 한번 훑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집을 많이 비디오를 찍는다고 해서 이게 전문가가 아닌데 이게 막 좋다고 하는데 왜 좋은지를 모르시지 않으세요 혹시?
그렇지.
그래서 부엌도 한번 보세요.
네.
부엌에도 지금 이런 아까 그 조명 같은 게 옛날에는 이런 그 겉에 그 표면 처리들이 완전 골드였단 말이에요. 그런 건 정말 오래된 집이었고, 근데 실버 브론즈로 바뀌면서 요새는 이런 완전히 유리 같은 거. 그리고 이런 데들도 옛날에는 그 소재의 변천사를 보면은 그 나무 위에 나무 모양처럼 돼 있는데 접착제로 바른 듯한 그런 거를 laminating 소재를 쓰다가 한동안은 인조 대리석이라 그러고 Korean top을 썼어요.
음.
Korean top. 그러다 한동안은 granite top이라는 걸 썼어요. 근데 요새는 콜트를 많이 써요.
네. 네.
그리고 이런 데들 이 흰색 이런 것도 굉장히 깨끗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Korean top처럼 보이지만 이런 것도 다 콜트고, 또 하나 요새 짓는 집들의 특징을 보시면 이렇게 너무 예쁘게 그래도 잘 해가지고 여기서 바람이 빠지게끔 돼 있으니까 여기는 outside vent 업그레이드를 안 했네?
예.
하고 저도 처음에 착각을 했는데 이렇게 다 이 cooktop vent에서부터 outside로 vent로 빼게끔 이렇게 돼 있어서 훨씬 보기는 좋죠.
바로.
캐비넷들 옛날로 이렇게 봤을 때 흰색이나 이런 것들 보면 굉장히 싼 느낌이 들었었는데 요새는 대세가 이 흰색이라고 하다 보니, 그리고 요새 대세가 이런 캐비넷들도 이렇게 그 bookshelf라든지 이런 것들이 미리 이렇게 돼 있으면 자기가 넣어야 될 게 그 builder가 정해준 그 사이즈대로 넣어야 되니까 되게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한동안 이런 걸 아예 안 넣는 분들도 많았지만 요새는 builder들이 알아서 널찍널찍하게 다 해줬는데 원하시면 못으로 놓고 조정을 가능하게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이것도 타일도 굉장히 그냥 단순한 타일인데 지그재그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조금 독특하게 보이고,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음.
이 fireplace가 이게 다 데코레이션용으로 실제 나무가 아니잖아요.
네.
요새는 이렇게 스위치만 딱 누르면 이게 지금 또 불이 켜지거든요.
그렇죠.
이제 불 켜지죠?
예.
그래서 더 이상 조지아에서 요새 짓는 집들은 굴뚝이 넣을 필요가 없고 fireplace를 원하지 않으면 안 넣어도 돼요. 그리고 2층에 있는 구조를 또 한번 보죠.
이상무님 여기 2층 로프트예요.
예.
그러니까 로프트가 말은데 로프트라고 하는데 제2의 2층 거실이라고 보면 맞아요. 이렇게 여기는 2층 거실처럼 family room이 또 하나 있는 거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요새는 추세가 이렇게 바뀌는 것 같아요.
예, builder들이 이제 소비자들의 그 선호도에 맞춰서 그 구조를 그런 식으로 계속 개발을 하죠.
점점.
그래서 이 집 보시면은 이 창문도 요렇게 이런 작은 창문들 이렇게 놓는 거에 따라서 굉장히 빛이랑 이런 게 달라지잖아요.
아, 집 분위기가 틀려지죠.
예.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빨간 벽돌들을 흰색 벽돌로 칠하면서 요새 모던 스타일로 바꾸는 게 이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한번 가셔서 보시면, 아, 이 집은 너무 예쁘죠. 이 방은 정말 조명이 압권이에요. 요새 집들은 몰딩이 적고 아주 심플한 대신 이런 식으로 조명 같은 걸로 액센트를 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화장실, 안방 화장실 가보면, 자, double vanity, 보통 안방에는 double vanity가 있어야 돼요.
와.
그리고 뭐 방송 보니까 맨날 샤워장 얘기 많이 하셨는데,
예.
요새 대세는 요새 contemporary modern 스타일로 짓는 집들은 이런 자쿠지나 이런 목욕 bathtub을 안 놓는 경우들도 많아요.
예, 그렇더라고요.
이거를 더 이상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샤워 부스만 이런 통유리로 해가지고 이런 게 대세죠. 그리고 여기는 closet, linen closet, linen closet이 굉장히 크네요.
네.
웬만한 집 부엌 팬트리 정도 사이즈예요. linen closet이. 그리고 우리가 그 미국 집에 그 화장실 개수 할 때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런 목욕탕 그 욕조가 있어야지 full bath로 쳐요.
네.
근데 이게 없으면요, 목욕탕에 이것만 있고 이게 없으면 0.7개예요.
아, 진짜 복잡하네. 씨. 가자.
그래서 왜냐면 half bath라고 하고 0.5개라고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0.5랑 0.7이랑 또 틀린 거예요?
그렇죠. 0.5개는요, 아예 샤워 시설이 없이 그 손 씻는 세면대만 있는 거가 half bath예요. 여기 또 closet. 안방 화장실 사이즈에 비해서 closet이 별로 그렇게 크지는 않네, 이 집은. 이게 집을 보더라도 어떤 집마다 다 구조적으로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그런데 이 안방 화장실이나 이 안방이나 이 아까 말씀드렸던 로프트나 좋은 feature들이 많아요. 그런데 사람들의 마음을 잡는 그것들은 다 굉장히 개인적이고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집이 갖춰야 될 그것들만 웬만큼만 갖춰져 있으면 요런 surface 표면에 어떤 거를 나의 감각적인 개성을 넣느냐에 따라서 집값이 굉장히 달라져요. 그러니까 상무님 같은 분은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garage만 크면 되는 집이고, 이런 분들은 garage만 큰 거를 보여주면 집을 팔 수가 있는 거고.
그렇지. 로프트 건너편 쪽.
로프트 건너편 쪽 방인데 이 방의 테마는 제가 보기엔 장미예요.
아,
자, 장미, 여기도 저기도 장미꽃, 벽에도 장미꽃. 저 이렇게 테마를 정해서 방을 꾸미면 의외로 쉽게 되게 attract가 되죠. 멋있죠. 그리고 화장실은 별로 특별한 거 없고요. 이 방은 누가 봐도 남자의 방이네요. 그죠?
그렇죠.
아이들 방. 그리고 방 꾸며주실 때 이렇게 몇 개만 소품으로도 그 방의 테마를 정해주시면 굉장히 좋은 아빠 소리를 듣겠죠?
예.
그리고 이 방은 특별한 어머니 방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방의 테마는 blue예요.
어머니 방.
그냥 blue. 이 소파 couch하고 이불 색깔하고 벽하고 맞춰서 blue. 커튼도 blue.
아, 요런 창문 한 개 있으니까 분위기가 진짜 틀리다.
굉장히 다르죠. 마지막으로 laundry. Laundry room 요새 대세가 이 타일이에요. 이 타일.
어우, 눈 아파.
Appliance가 wash하고 dry가 흰색이 많으니까 흰색하고 contrast 되는 타일을 밖에서 이렇게 땅에서 막 문양이 막 튀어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어지럽다고.
그리고 <laughs> 생동감 있죠. 생동감. 네.
오늘 잘 배웠습니다.
뭘 또 배우신 게 있나요?
배웠어요. 확실하게. 0.5, 0.7.
그렇게만. 아, 예. 아, 그렇구나.
네, 참 말도 안 되는 걸 갖다 붙여가지고.
아. <laughs> 그래서 가끔 보험으로 화장실에 대한 거 물어볼 때 0.5개 화장실이냐, 0.7개냐, 뭐 1.25냐, 뭐 그런 얘기도 있어요.
아, 1.25도 있어요?
1.25도 있어요.
더 뭘 넣지?
1.25는 뭐냐면 one full bath인데 변기만 있는 경우 1.25 그럴 수도 있고요.
예.
그러니까 하나의 어떤 사회적인 현상에 따라서 builder들도 그 취향에 맞춰서 모든 걸 다 바꾸니까, 예, 그 스토리를 쫙 알고 보고 그럼 왜 그런 피처가 생겼는지를 이해할 수가 있죠.
맞아요.
감사합니다.
동네도 좋은 것 같고, 여러분 여기 어딘지 궁금하죠? <laughs> 예.
나중에 연락 주세요. 지금 개봉박두 3차 phase를 여는 곳이 있습니다.
네, 아주 멀지도 않고.
네, 몰오브조지아 근처입니다.
예, 몰오브조지아 근처.
네, 네, 네.
궁금하시면, 자, 2월?
2월 달에 3차 오픈합니다. 2월, 2월.
6월. 6월이면 얼마 안 남았다, 진짜.
네, 얼마 안 남았어요.
예.
가격도 그때 가서 오픈을 하지만 오늘 본 집은 3060 square feet 정도 되고요.
예. 네.
가격대는 미정입니다. 근데 분명한 거는 55만 중반이 넘어갈 것 같아요.
가슴 아프다.
오늘은 참 mysterious하게 처음에 동네 소개도 안 하고 뭐 사이즈도 말도 안 하고 집 보는 방법부터 그냥 무조건 했는데요.
네.
저는 secret입니다. 연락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고, 다음에 봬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